23일 오후 논현동이 숨을 멈췄다. 서울 강남 CG 아트홀에서 열린 제29회 춘사국제영화제 레드카펫. 빛과 시선, 그리고 영화계의 가장 날카로운 순간들이 한 곳에 쏟아지며 현장을 단숨에 장악했다. 이윽고 카메라의 초점은 별표 별표 임윤아 별표 별표에게로 자연스럽게 쏠렸다. 블랙벨벳 드레스는 군더더기 없이 몸선을 따라 흐르며 매혹적인 실루엣을 또렷하게 부각시켰고, 한 걸음 내디딜 때마다 절제된 우아함과 은근한 긴장감이 교차했다. 그 순간 살짝 번진 인형 같은 미소는 레드카펫의 공기를 단숨에 바꿔놓았고, 화려한 조명 속에서도 그녀의 존재감은 더욱 선명해졌다. 과하지 않지만 분명한 아름다움, 시선을 붙잡는 힘, 그날의 중심에는 단연 임윤아가 있었다. 그 위에 더해진 것은 단순한 미소가 아닌 순간을 장악하는 눈빛이었다. 별표 별표 임윤아 별표 별표의 얼굴에는 피로 대신 생기 넘치는 윤기가 번졌고, 또렷한 이목구비는 조명보다 먼저 시선을 베어냈다. 상큼함과 날카로움이 동시에 스친 표정, 다가서면 따뜻하고 멀어지면 차갑게 남는 대비가 레드카펫의 온도를 끌어올렸다. 가벼운 고개 각도 하나, 숨 고르듯 스친 시선 하나까지 계산된 듯 자연스러웠고, 그 찰나마다 현장은 술렁였다. 부드러움으로 유혹하고 선명함으로 각인시키는 얼굴, 그날 밤 이야기의 방향은 그녀를 향해 기울었다. 그 찰나 이후 분위기는 완전히 달라졌다. 그녀가 미소를 넓히는 순간 공기는 한층 밝아졌고, 얼굴 전체에 번지는 광채는 조명조차 따라오지 못했다. 생기 어린 눈빛은 또렷하게 날을 세운 채 관객을 향해 뻗었고, 선명한 표정 하나만으로도 현장의 시선은 일제히 고정됐다. 화사함은 가볍지 않았고 매혹은 과하지 않았다. 맑음과 예리함이 동시에 빛나는 얼굴, 그 대비가 레드카펫을 단숨에 장악했다. 숨을 고를 틈도 없이 쏟아지는 플래시 속에서 그녀는 스스로 빛이 되어 모든 시선을 끌어당겼다. 그날의 그녀는 단순히 아름답다는 말로는 설명되지 않았다. 미소가 번질 때마다 공기는 밝아지며 여신의 기운이 내려앉았고, 시선이 낮아지는 순간에는 숨을 삼키게 만드는 악마의 온도가 스쳤다. 상반된 이미지가 한 얼굴에 공존하며 만들어내는 긴장감, 그 대비 자체가 시선을 끌어당기는 힘이었다. 빛을 머금은 피부 위로 또렷하게 살아난 이목구비는 조명보다 먼저 현장을 장악했고, 고요한 표정 속에 숨겨진 날카로움은 플래시가 터질수록 더욱 선명해졌다.
걸음을 옮길 때마다 분위기는 미묘하게 뒤집혔다. 가까이에서는 맑고 투명했지만 멀어질수록 치명적인 여운이 남았다. 과하지 않은 제스처, 계산되지 않은 듯 정확한 각도, 모든 순간이 자연스러웠고 그 자연스러움이 곧 압도적인 존재감으로 번졌다. 레드카펫은 그녀를 배경으로 물러났고 수많은 시선은 하나의 방향으로 정렬됐다. 임윤아. 그 이름이 불리는 순간 찬사는 본능이 되었고 침묵은 선택이 되었다. 순수와 위험, 부드러움과 예리함이 한 박자로 호흡하는 얼굴, 아름다움의 기준을 다시 쓰는 장면이었다. 그 밤, 사람들은 그녀를 보았다기보다 경험했다. 눈부시게 매혹적이고 끝내 잊히지 않는 존재로. 마침내 밤은 차분해졌지만 여운은 오래 남았다. 과장도 소란도 없이 그녀는 단정한 미소로 순간을 매듭지었다. 맑고 절제된 분위기 속에서 드러난 것은 겉모습을 넘어선 품격, 빛을 드러내기보다 빛을 정돈하는 태도였다. 별표 별표 임윤아 별표는 화려함을 내려놓은 자리에서 오히려 더 선명해졌다. 순수함과 절제가 나란히 선 우아함, 말없이도 설득하는 기품. 그날의 마지막 장면은 소리 없이 깊게 스며들며 아름다움이란 결국 태도의 이름임을 조용히 증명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야말로 제가 계속해서 사랑받는 스타들의 흥미로운 이야기를 전해드릴 수 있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빠르게 전해드릴 다양한 스타들의 최신 소식과 특별한 이야기를 기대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